흔히 우리가 생각한다 라고 말할 때 생각을 담당하는 부위는 어디일까요? 생각을 하기 위해서 우리의 뇌는 여러 영역들이 협동하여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 문제 해결, 추론, 판단 등의 사고활동을 하게 됩니다. 생각을 할 때 전전두엽 피질, 우측 전두회, 측두엽, 두정엽, 변연계 등의 뇌 영역이 같이 작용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집행기능을 담당하는 전전두엽 피질 피에프씨입니다. 피에프씨의 대표적인 기능은 집행기능으로 자기통제, 계획하기, 결정하기, 문제 해결하기 등이 있습니다. 즉, 목적이 있는 의식적 사고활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의 뇌는 다른 동물에 비해 피에프씨가 차지하는 비중이 월등히 크고 훨씬 발달해 있기 때문에 인간의 사고를 더 고차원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피에프씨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지 않으면 어떠한 문제들이 발생할까요? 피에프씨와 관련된 증상이 두드러지는 조현병 환자의 뇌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현병 환자들은 사회적 관계를 맺거나 일상적 활동을 어려워하고 생각의 내용과 흐름 또한 독특해서 부자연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조현병 환자들이 보이는 특징들은 왜 생기는 걸까요? 정상적인 사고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작업기억이라고 불리는 단기 기억 능력이 중요합니다. 작업기억은 생각, 행동을 하는데 필요한 정보들을 짧은 기간 동안 기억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대화할 때 친구의 말을 이해하고 의미를 추론하는 동시에 기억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응?
그 기억을 토대로 맥락에 맞게 맞장구를 쳐주고 적절한 반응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이!
조현병 환자의 경우 십삼 세가량부터 정상 수준보다 저하된 작업 능력을 보입니다. 피에프씨의 피라미드 뉴런은 작업 기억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로 복합 인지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튼튼한 신경회로의 구성이 필요합니다. 조현병 환자의 피에프씨에 위치한 피라미드 뉴런이 정상 뇌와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피라미드 뉴런 끝부분의 가지돌기들이 정상 뇌에 비해 빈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빈약한 가지돌기는 지나친 가지치기의 결과로 청소년기의 정상적인 발달 과정에서도 일어납니다. 즉, 필요 없는 신경회로는 가지를 쳐서 없애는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사춘기를 거치며 필요 없는 신경회로를 가지쳐서 뇌의 효율을 높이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조현병 환자의 경우 이 과정이 지나치게 활발히 일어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작업기억을 비롯한 여러 인지 기능들에 필요한 신경회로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해 정상적 사고가 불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조현병 환자의 뇌는 정상의 뇌와 비교했을 때 여러 면에서 다른 특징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피에프씨의 신경회로의 결함에 대해서만 알아보았습니다. 여러 복잡한 기전을 가지고 있는 조현병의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현재 조현병 약물 치료의 주된 가설은 도파민 가설로 과활성화된 중뇌, 변연계 경로의 도파민 수용체를 차단함으로써 조현병 환자의 대표적 증상들인 망상, 환청을 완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조현병의 증상은 크게 양성 증상과 음성 증상으로 나뉘는데, 이러한 약제의 사용은 망상과 환청 등의 양성 증상에는 큰 효과를 보이고 있으나 사회적 위축이나 무의욕, 작업기억 저하, 학습 능력 저하와 같은 음성 증상에는 눈에 띄는 효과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정신병 약제가 가진 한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상사고에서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는 피에프씨를 중심으로 조현병 환자에서 발견되는 특징적인 신경회로의 결함에 대해 다루어 보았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항정신병 약물은 신경회로 자체에 직접적으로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미래에 나올 치료제는 피에프씨에서 과도한 가지치기가 일어나기 전에 이를 방지하는 역할을 하거나 새로운 가지돌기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약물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신경회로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약물이 개발된다면 조현병 환자들의 인지 증상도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현병 환자의 뇌에 대한 이해가 더욱더 깊어져 새로운 관점의 치료 방법들이 계속하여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